이번 판 솔직히 진짜 이기고 싶습니다. <laughs> 왜냐? 정유라씨가 저기 계시네. 응? 일단 상대 투텔 유성 사이온 많이 힘들 거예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간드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빠지고. 어어어. 에? 뭐야? 까비. 근데 왜 이속이 증가했는지 모르겠는데 뭐 제가 룬을 틀었겠죠. 아! 그거 들었다. 정글렝가 룬. 전판에 정글렝가 해가지고. 아, 그래도 뭐 상관없죠. 그거나 그거나 비슷비슷하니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전 그리고 정글렝가 해봤는데 top이 더 재밌어요. 부시에서 와리가리 하는 게 훨씬 재밌어요. 그러므로 탑 렝가 위주로 하겠습니다. 저는 뭐 정글렝가는 정글렝가 유저 따로 있으니까 뭐 그분 유튜브 있을 테고 많은 홍보 해주시면 고맙고요. 제2의 변준형 뭐 그런 것도 너무 좋지. 딱 때리려고 할 때 하려고 했지만 평 Q 이렇게 딱 써주고. 1레벨 뭐 찍었는지를 모르겠어요. E를 찍었는지 Q를 찍었는지.
퍼스트 블러드.
일단은 스타트는 굉장히 좋아요. Q 한 대만. 아, 일단 1레벨은 E를 찍은 걸로. 저게 안 맞네. 와, 일부러 E 피하려고 무빙을 이렇게 했던 건데. 눈빙 죄송. 많이 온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로 플래시 뺐고요. 그냥 집 갔다 옵시다.
Top 서로 노플. 약간 이제 F 점멸 감을 익히기 시작했어요. 4렙 부럽다. 아, 나 진짜. 형 W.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일부러 계속 부시로 점프를 했죠. 따라가면서 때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좋아요. 포션 빨아주고. 잠깐만요. 형. 잭스를 바로 불렀어요, 제가. 점화 걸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저 라인 밀어주면 저야 고맙죠. 이거는 사이온이 너무 안일했어요. 제가 라인 해놓고 저는 집. 유리할 땐 라인을 땡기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나는 언제든지 딜교를 할 수 있으니까 그 갱도 안 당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라인 많이 밀죠, 저는. 왜 하는 말이 달라? 그냥 꼴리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런 거 없어요. 안돼, 실수! E 피해 주시고 W E W 병스 히드라. 아우, 저 형 아프셔. 너무 아프셔. 포션 아낍시다. 어차피 피업 3% 있으니까 이걸로 <laughs> 버티면 돼요. 찌르찌.
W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면은 평, Q, 히드라 평, Q 이렇게 딜교. 이 빠졌네? 제발요 형, 제발요 형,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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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요. 집 가야 돼요. 잠깐만, 죽었는데 이거? 아 진짜 아깝죠? 마이가 플래시 써가지고. 아, 솔직히 마이가 플래시 없었으면 진짜 딴 건데 아쉬웠어요. 그래도 전 최선을 다했어요. 이것보다 더 잘할 수가 없었어요. 누가 와도. 이제 장담할 수 있어요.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냥 죽으면 돼요. 생각해요. 피 200 남은 애랑 피 600 남은 애랑 저렇게 싸우는데 강타도 들고 있고 플래시도 들고 있고 나 아무것도 안 들고 있는데. 아, 큰 거 경험치 못 먹었고요. 경험치 먹어주시고 스택 관리를 위해서 미니언도 먹기 위해서. 어디 갔대? 맵을 계속 주시하고 한데 일단 왔어요. 아, 저 형 너무하시네. 제가 와드인 건 알고 있었지만 아까 마이가 박아서. 아까 킬각 설명해드리면 일단 이런 식으로 딜교. 이게 정석 렝가 딜교. 딜 렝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잡았어요. 근데 마이가 가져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마테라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강화 스킬이었네.
설마 마이가 가나 했는데 진짜 마이가 갔어요 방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염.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아버리기.
학살 중입니다.
병 히드라. 이렇게 미니언 3개 다 먹을 수 있고 이런 거 좋잖아요? 킬각이다. 평타 평타 히드라 Q.
처치했습니다.
안 맞을 거야 형. 내 잘못했어. 왜 킬각이었냐? mana도 없고 피도 없으니까. 궁쓸 mana 없었던 것 같아서. 그리고 요 형님 약간 이상하시네. 여기서 문제. 렝가는 몇 킬을 하고 게임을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여기서 문제. 과연 그렇다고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오, 잘 피해. 와! 저 한참 뒤에 못 본 거. 못 본 걸로 하자. 그래, 나 아무것도 보지 못했어. 여기서 문제. 아이스는 다이아를 가본 적이 있을까요? 아, 그 본캐 치면 나올라나? 최고 티어가 나오긴 하겠다.
처치했습니다.
커버를 안 갈래요, 저는. 가봤자 애들이 안 죽어주면 되니까. 히드라로! 아, 안 먹어지네. 까비. 애들 다 복가긴 하는데 제가 그때 top 밀어버리면 돼요. 오셨네요, 형. 피해주지 못하고. 이건 맞춰주고. 형님, 좋지 않은데. 미드 형님이랑 같이 오시네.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봤어요, 봤어요. 너무하시네. 평소와 달리 너무 까분다 해야 되나?
요렇게 히드라로 먹어주고 일단 mid 보이고, 솔직히 이거 장신구? 이게 없어갖고 좀 하기 그렇긴 한데 Q로 2 stack 쌓아주시고 보면은 일단 바로 점프는 할 거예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냐면 많이 죽었으니까. 빠지면 평, Q, 히드라 E, E, 평, 평, W, Q. 크, 완벽 딜교. 감탄 그 자체. 내가 맞아버렸네. E, E, 평, Q, 히드라 W. 킬각이긴 한데 한번 mana를 빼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따주시면 됩니다. mana가 빠지길 기다렸어요. 저는 궁 mana가 안 나오게. 밀고 10. 라인 손실 최대한. 바이 갔다고 ping 찍어주고. 오, 딱 드락사르 나왔어요. 그럼 좋지. 그래도 사이온 형님 CS는 잘 드시네. 와도 속박 걸려. 너무 불쌍해. 간드앗. 마이가 일단 가요 형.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이마이 마이마이. 이 형 어디 가셨지? 나 트페 궁 썼을 때 사이온 못 봤는데. 방금 이렇게 Q 장전해놓고 히드라. 이게 궁 쓸 때도 필요해요. 이렇게 하는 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누가 볶았어? 사이온? 사이온 볶았어? 진짜네. 아니, 원디랭님 어떻게 하시려고. 아우, 플래시가 있어 버리시네.
한번 봐볼까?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저 한 대만 때려줘. 아니, 저거 한 대만 때려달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gasps> 어떡하지? 이럴 때 기절 풀고 요로코롬. 멋있게 잘 빠져나간다. 제가 방금 뭐였냐면 어떻게 살아나갈까 했는데 일단 최대한 멀리 있는 애한테 뛰고 뭐 강화 스킬로 피하고 피하고 나더니 됐어요. 사실 레오나가 궁을 못 맞추긴 한 건데, 왜냐면 레오나도 내가 그 기절을 맞고 바로 칠 거라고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 자리에 궁을 쓴 것 같은데 제가 그냥 바로 풀어버렸죠. 강화 W로. 요런 반응 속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어머니가 청소기를 돌리시는 거 들릴지 안 들릴지 잘 모르겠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만약 들린다면 뭐 죄송하다. 그래도 강의 잘 봐달라. 이제 궁이 또 돌았고 자야 저쪽인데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top을 밀 거냐? 아니면 미드를 갈 거냐? 저는 미드를 간다의 선택. 안 하고 그냥 여기 밀겠습니다. 또 여기 와드가 있나 본데? 그러면 어차피 애들이 와야 돼요. 아, 무슨 4명이 와? 저건 아니잖아. 형님들 그건 좀 아닙니다. 잘 가시고.
막을 수 없습니다.
애들이 올 수도 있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gasps> 애들 녹는 것 봐.
처치했습니다.
저기 뒤탈 타요, 뒤탈.
까비요. 아, 알아서 잡아주시네. 저만은 일부러 안 걸었어요. 아, 와. 저 안일하게 집을 간 거예요, 저거는. 저도 한번 안일하게 집을, 아이고, 아까 와드였는데. 좀 안일하게 집을 간 것도. top 먹고. 저 아마 킬각은 안 나올 거예요. 근데 왜 mana가 안 보이지, 쟤는? 아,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아, 우리 팀 애들 진짜 왜 이렇게 잘 자르냐? 일단 사이온 노텔이요. 지금 뭐 한 게 없이 끝났어요.
포탑을 파괴.
궁으로 뭐 그래도 뭐 라인전이 어디에 도움이 되셨을지. 라인전 하는 방법이랑 궁 그리고 강화 스킬 사용하는 방법, 그 정도를 좀 이번에 알려드린 것 같아요. 우리 애들 다 잘했는데 잭스 주시네. 잭스가 잘했어. 일단 승급전이래요. 딜량 거의 뭐 비슷비슷하게 넣었죠. 일단 뭐 수고하셨습니다.